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동학대 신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이랑 보고 있는 이 화면은 아동권리보장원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. 아, 국가에서 만든 기관이고요. 이 기관에서 지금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아동의 학대 상황이 이제 발생했을 때 이제 신고하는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우리가 언제 지금 아동학대를 신고를 해야 되는지 한번 처음에 지금 아이가 우는 소리, 또 비명이나 신음소리가 계속 될 경우, 또 아이들의 상처가 있을 때 그 상처에 대해서 이제 묻잖아요. 그런데 어, 이제 앞뒤 설명이 이제 보호자나 이제 옆에 있는 분들의 설명이 모순되는 경우, 음, 또 계절에 맞지 않거나 깨끗하지 않은 옷을 계속 입고 다니는 경우, 이제 그리고 이런 이제 이, 이 어떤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이나 깨끗하지 않은 옷 같은 경우에는 방임이 의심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 또 뚜렷한 이유 없이 지각이나 결석이 잦은 경우, 어, 이 또한 이제 부모님이나 보호자로부터 양육을 제대로, 어, 돌봄을 제대로 받고 있지 못할 경우에 나타나는 일입니다. 음, 나이에 맞지 않는 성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, 이제 이런 그 아주 간단하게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는데, 이거 외에도 저희가 어, 딱, 어, 어떤 상황이 아이들한테 그 연령이나 그 상황이나 그 조건 속에서 적절하지 않은 어떤 반응들을 볼 때 우리가 아이들을 아, 얘가 좀 학대 상황에 놓여 있지 않을까, 이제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. 어, 우리가 무엇을 신고를 해야 되냐면 지금 신고하시는 분의 이름이나 연락처, 그 다음에 아이들의 이름, 음, 그 아동의 이름, 그 다음에 성별, 나이, 주소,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이나 아니면 그 옆에 같이 보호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때 학대 행위자로 의심되는 사람의 이름이나 성별, 나이, 주소, 또 아이가 위험에 처해 있거나 학대를 받고 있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이 되는 그렇게 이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이유들을 음, 쓰게 되는 거죠. 어, 그런데 이제 아이가 음, 아니면 이제 그 학대 행위자의 정보를 파악하지 못해도 그냥 이제 단순하게 신고하기만 해도 되고요. 많은 그 정보가 이제 있으면 있을수록 더욱 중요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선가 아이가 학대를 받고 있는 것 같다, 이 정도 어, 생각이 든다라고 한다면 바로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냐면 국번 없이 그저 저희가 이제 일일이에 이제 신고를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모든 그 아동학대와 관련된 그 범죄 행위들이 이제 이쪽으로 음, 전화 하나로 지금 통합이 되었기 때문에 어, 일일이 신고하시고 또 방문할 경우에는 어, 지역별로 있는 지역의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있습니다. 거기에 방문해서 어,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. 어,